찬송가 366장 찬송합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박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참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아멘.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아멘. 사도신경 고백하시며 주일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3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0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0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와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이 사무엘상 21장은 아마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회고해 볼 때 참으로 부끄럽고 믿음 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증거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오늘 이 다윗이 사울 왕의 피해서 가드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의 진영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과 블레셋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겠어요? 이미도 블레셋의 가장 큰 장수였던 골리앗을 다윗이 쳐서 물리쳤어요. 그뿐만 아니죠. 사울이 자기 딸을 결혼하길 원하는 그 사육감을 얻을 때 다윗에게서 100명의 귀와 코를 가져오라 그랬어요. 블레셋 사람들. 그럴 때 200명을 잡아왔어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다윗은 원수 중에 원수겠죠. 나타나면 벌벌 떠는 사람이겠지만 그들에게 있어서 이 다윗은 굉장히 부담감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다윗이 가드 왕에게 갔습니다. 가드 왕을 이 자신을 보는 것이 심히 두려웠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내가 미친 척을 해야겠다. 그리고 침을 흘리고 띠리리리 하면서 문짝에 막 몸을 긁으면서 그러면서 그 앞에서 그런 흉내를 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다윗을 바라보면서 임기응변이 뛰어났다라고 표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10절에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또 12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그의 두려움은 계속 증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두려움이 언제 찾아오는가? 여러분들 지금 성경을 어디 읽는지 모르겠지만 창세기서부터 이 민수기까지 쭉 지나가고 또 사사기서부터 여호수아서부터 쭉 지나가는 역사서를 기록해보고 또 그 다음에는 시가서라고 하는 욥기서부터 등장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 이 두려웠다라는 단어들을 쓸 때가 있어요. 성경에서. 언제 그럴까요? 왜 믿는 사람들에게 이 두려움이 찾아올까요? 제일 첫 번째 두려웠던 게 어느 때 두려웠을까요? 성경에 등장할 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에 다 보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라고 합니다. 아담을 만들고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만든 동산에서 살 때도 두려웠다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 하와를 보았을 때 아담이 뭐라고 말합니까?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표현하면서 그 행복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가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습니다. 아담도 먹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말했을 때 아담이 뭐 했습니까? 나무 뒤로 숨어버렸어요. 왜요? 이 두려움은 어느 때 찾아오는 것입니까? 죄가 있을 때. 믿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은 죄가 있을 때 찾아옵니다.
또 어느 때 이 죄는 이제 뭐 가인에게 넘어가고 뭐 그대로 계속 넘어가다가 출애굽기에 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잖아요. 출애굽을 시킨 다음에 백성들이 두려워합니다. 분명히 애굽 땅에서 10가지 재앙을 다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왕이 10번째 재앙을 경험한 다음에 가라! 가라! 라고 내보냅니다. 그냥 내보내지 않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내어주면서 그들에게 가지고 가라 라고 말합니다. 룰루랄라 신나게 애굽 사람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기 시작합니다. 애굽 왕이 너무나 괘씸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너무 괘씸해서 전차를 타고 말을 끌고 그 뒤를 쫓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뒤로 막혔어요. 홍해가 앞을 가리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들이 쫓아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여 모세에게 우리를 그냥 애굽에서 죽게 하지 왜 여기서 죽게 하느냐라고 그의 심정을 내려놓습니다. 언제? 자신의 생명이 위험하다라고 느꼈을 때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잖아요. 그러고 나서 계속 출애굽하는 동안에 무엇이 떨어집니까? 목마름이 찾아옵니다. 배가 고픕니다. 그때 두려움이 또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 패턴은 성경에서 끊이지 않고 계속 돌아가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신약에 건너오면 어느 때 제자들에게 두려움이 찾아옵니까? 예수님과 함께 배에서 있을 때 풍랑이 찾아오잖아요. 그렇죠? 누가 함께 있음에도 예수님이 자기와 함께 있음을 알면서도 풍랑이 찾아와 자신이 거기에는 여러분 어부가 반이었어요. 그 바다, 그 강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생계를 꾸려갖고 자신의 일평생을, 아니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 속에 모든 시간들을 그 호수에서 삶을 영위해 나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파도가 치는 것만 봐도 어떤 파도인지도 알 수 있었고 그 배를 조종하는데 목수인 예수보다도 훨씬 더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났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러분, 세상에서 내가 경험하는 그 경험이 내 생각보다, 내 지식보다 더 넘치고 더 힘들고 더 어렵다라고 하는 지금 우리들의 일생 속에서 고난이다 환난이라고 말할 때, 그것을 만날 때 누가 함께 있음에도, 예수님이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을 찾아온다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어떻습니까? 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 하기 때문에. 12절에 보면 다윗이 이 말을 그 마음에 두고, 어떤 말, 사람들이 전쟁을 승리할 때 그 대부분의 전쟁을 누구랑 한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하고 한 거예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이미 블레셋 사람들은 그 소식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사울이 자신을 죽인다라고 죽이려 쫓아오고 있다는 소문은 못 들었겠습니까? 다 알고 있죠. 그 말을 다윗의 마음을 두니까 가드왕 아기스가 심히 두려워진 거예요. 왜? 자신을 누구에게 넘길까봐? 사울에게 넘길까봐. 그래서 그의 행동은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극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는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어린 소년일 때서부터 양치기였습니다. 그가 고백했잖아요. 제가 양을 칠 때 사자니 곰이니 늑대니 왔을 때 내가 이 물맷돌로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지금은 청년입니다. 장가도 갔습니다. 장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힘으로 따진다면 더 많은 힘이 있고 정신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더 성숙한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 두려움 속에 자신을 보호하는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두려움이 우리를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죽음이 내 앞에 올 때 그 죽음을 어떻게 떨쳐버릴 수가 있겠어요? 환난이 내 앞에 있을 때 그 환난 앞에 어떻게 몇 분들이 이 신앙 점검표를 성실하게 기록하며 자신의 한 주간의 기도 제목을 기록해서 제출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제가 기도할 때 계속 덧붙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우리들의 삶 속에 내가 믿음이 있지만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갈망함이 있습니다. 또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고 나아가길 원한다라고 하는 고백들도 있습니다. 왜 나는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할까? 라고 하는 그러한 아쉬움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못할까요? 왜 안 되는 것일까요? 왜 내 육신의 피곤함이 나를 지배하고 있으면 내 입은 거룩한 입이 되지 못하고 그냥 내 기분대로 나를 알아주길 원하는 그러한 말들로 가득 찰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사도 바울은 아주 자신의 삶 속에 경험되어지는 것을 날마다 우리의 환난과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닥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려고 하지 않아요. 피곤하니까 육신의 회복을 더 먼저 챙기려고 합니다. 두렵고 힘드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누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도 말이죠. 무엇이 다릅니까? 임마누엘 하시겠다라는 것은 여러분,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이건 우리가 원해서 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랑 항상 함께 해줄게 라고 약속해 주시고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는 것이 믿어진다면 오늘도 나에게 오는 이 폭풍을, 이 바람을 잠잠하라 말씀만 하셔도 그 폭풍이 잠잠해진다는 것을 믿는다면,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진다면, 그 죄에서, 그 환난에서, 그 피곤함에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은 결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까? 두렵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누구보다, 하나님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며 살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어도. 목사님 다 알아요. 말씀 그 중요하죠. 근데 왜 말씀을 읽지 않아요? 기도, 그게 능력이죠. 근데 왜 기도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어디서 힘을 얻으려고 해요? 저는 지금 여러 군데의 성경을 읽으면서 욥기서를 읽고 있는데, 욥기서를 읽어보면 친구들이 등장하잖아요. 친구들이 등장하면서 이야기하잖아요. 너가 뭔가 죄를 졌기 때문에 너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서 있어. 너 한번 다시 돌아봐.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그랬더니 욥이 대답해요. 친구들에게. 너희들이 말하는 것은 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는다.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내가 거룩하지 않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냐? 기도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말을 하지만 욥은 그렇게 말하고 끝나지 않고 그들이 말한 것에 대한 답을 하고 있지만 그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이 죽게 된 나를 돌아봐 주세요. 저들이 나에게 하는 말이 진리가 아닌 것을, 진실이 아닌 것을 알게 해주세요. 저를 통하여 그 모습을 증거해 주세요. 라고 이 욥은 사람들의 반응을 바라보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자신의 기도로 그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는 것을 욥기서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기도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삶을 살지 않고 이 삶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일어나지 않고 주일 하루 한 것으로 여러분 나머지 6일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매일매일 숨을 쉬고 매일매일 내 육신에 배는 채워가면서 내 영의 건강을 위한 우리의 삶을 놓쳐버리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무엇인가 맞지 않는 우리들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지금 두려운 것들이 앞에 있다면 한번 보세요. 하나님보다 내가 그 두려움 속에 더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은 그 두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꼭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광경을 나중에 이 다윗은 시편 34편을 통하여서 기록하게 됩니다. 그때 이 시편 34편 4절과 6절에 이렇게 기록을 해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이 쫓김 속에 다윗이 하나님을 찾는 모습들이 등장해요? 등장하지 않습니다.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나를 건지셨도다. 구원하셨도다. 누가 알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들만이 얻는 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기도의 이 호흡을 끊이지 않고 한 주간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피곤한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심히 두렵게 하는 그 일들이 무엇입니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구하며 우리의 두려움이 물리쳐 나가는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 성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간섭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의 두려움 속에서 구원하시고 건져내시는 하나님을 믿음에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작은 믿음과